어머님, 이제 방 좀 바꿔볼까요? 아무래도 안방은 저희가 써야 할 것 같아서요.
며느리의 말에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 내외가 도움을 요청해서 집에 들인 지 2달도 채 되지 않았는데 이런 말까지 듣게 될 줄은 몰랐어요.
엄마, 저희도 좀 생각해 주세요. 애들도 크고.
아들은 며느리 뒤에서 그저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이런 날이 올 것 같았습니다. 며느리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안방을 자주 드나들며 이것저것 구경하더니 방 구조가 어떻게 되냐, 창문은 어디로 나 있냐, 수납장은 얼마나 되냐, 이런저런 질문을 하곤 했거든요. 25년을 써온 안방이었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혼자가 된 뒤로는 유일한 제 공간이었죠. 아침마다 동쪽에서 떠오르는 햇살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던 곳. 밤마다 남편과의 추억을 그리며 잠들던 방이었습니다.
어머님, 너무 고집 부리시면 안 돼요. 저희도 어른이고 가정이 있는데.
며느리의 말꼬리가 점점 올라갔어요. 예전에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당당한 태도였습니다. 사업 실패로 모든 걸 잃고 도움을 청하러 왔을 때 그 굽실거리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죠.
어머님도 이제 연세가 있으시잖아요. 작은 방이 관리하기도 편하실 것 같은데요? 좁아서 청소하기도 쉽고.
순간 속에서 뜨거운 것이 올라왔습니다. 내 나이를 빌미로 이런 말까지 하다니 이제는 방까지 빼앗으려 하는구나 싶었어요. 한 달 전만 해도
어머님, 저희가 너무 죄송해요. 잠시만 도와주세요.
하던 며느리가 이제는 당당히 안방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우리도 불편해서 그래요. 애들도 있고.
아들은 여전히 며느리 뒤에 숨어 어물쩍거리기만 했습니다. 자기 아내 편만 들려는 듯한 그 모습이 너무나도 서글펐어요. 저는 25년 동안 이 집에서 살았습니다. 남편과 함께 처음 이사 왔을 때가 생각나요. 방 3개짜리 아파트였지만 그때는 우리 부부에겐 궁전 같았죠. 벽지도 직접 고르고 장판도 우리 둘의 취향에 맞춰 골랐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 안방은 남편이 가장 신경 썼던 공간이에요.
여보, 우리가 제일 오래 있을 방인데 제일 좋아야지.
그러면서 침대 맞벽에 예쁜 벽지를 발랐죠. 아들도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첫걸음마를 뗐고 첫말을 배웠죠. 학교도 바로 앞이라 늘 제가 지켜볼 수 있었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나와서 취직하고 결혼할 때까지 이 집에는 우리 가족의 추억이 가득합니다. 남편이 떠난 건 3년 전이었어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였죠. 그날도 평소처럼 출근했다가 다시는 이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퇴근길에 쓰러져서 응급실로 실려갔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어요. 남편이 떠난 후 이 집은 제게 더욱 소중해졌어요. 특히 안방은 남편과의 마지막 기억이 담긴 공간이었으니까요. 아들은 결혼하고 나서 강남으로 이사를 갔어요. 며느리가 된다는 사람이 처음 인사 왔을 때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아들이 좋다는데 어머니가 뭐라 할 순 없었죠.
엄마, 이 사람이에요. 저 믿고 결정했으니까 걱정 마세요.
그때 아들의 행복해하던 표정을 보며 저도 마음을 접었어요. 결혼식도 호텔에서 호화롭게 올렸어요. 며느리 측에서는 돈이 많다고들 했죠. 신혼집도 40평대 아파트를 장만했다고 자랑하더군요. 둘 다 좋은 직장에 다닌다고 해서 걱정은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엄마, 우리 잘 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때만 해도 저는 아들이 잘 되는 것 같아 기뻤어요. 남편 없이 혼자 키운 아들이 잘 되는 게 그저 감사했죠. 명절에 와서 며느리가 불편한 내색을 해도 손주들 용돈을 더 달라고 해도 그저 다 이해하려 했어요. 첫 손주가 태어났을 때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둘째도 곧이어 태어났고 아이들이 자랄수록 할머니 집에 오는 걸 좋아했어요. 제가 해주는 음식도 잘 먹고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그런 제잘거림이 이 집을 채워줬죠. 하지만 2달 전 갑자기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평소와 다른 어두운 표정이었어요.
엄마, 사업이 망했어요.
뭐라고?
은행 빚도 있고, 이자도 못 갚고 있어요.
알고 보니 며느리가 부추긴 투자가 실패했다고 했어요. 주식이 오른다는 말에 넘어가 전세금을 빼서 투자했다가 다 잃었고 거기에 대출까지 덮쳐 이제는 발 디딜 곳도 없다는 거였죠. 아들은 울면서 이야기했어요.
엄마 집에서 좀 살게 해주세요. 우리 애들 학교도 옮겨야 하고.
저희가 다시 일어설 때까지만요, 어머님.
그때 며느리는 얼마나 조신한 모습이었는지 모릅니다. 평소에 당당하던 모습은 어디 가고 시어머니 앞에서 눈물까지 보이면서 살려달라고 하더군요. 저도 손주들 생각이 났죠. 어린 것들을 어떻게 길거리에 내몰겠어요.
그래, 여기서 살자. 방도 넉넉하니까.
처음엔 며느리도 고마워했어요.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제가 반찬을 해주면 맛있다고 칭찬도 해주고요. 손주들도 할머니 집에 와서 좋다고 좋아하니 저도 덩달아 기뻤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어요. 한 달쯤 지나자 며느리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해주는 반찬에 이러쿵저러쿵 트집을 잡더니 제 방식대로 하는 살림살이도 마음에 안 든다고 했어요. 처음엔 슬쩍슬쩍 눈치를 주더니 나중엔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현했죠.
어머님, 이제 저희가 살림을 맡아볼게요. 어머님은 편하게 쉬세요.
겉으로는 배려하는 말 같지만 속뜻은 당신은 이제 빠지라는 거였죠. 점점 제 입지는 좁아져 갔어요. 부엌에서도 거실에서도 제가 있으면 불편해하는 게 보였죠. 상황은 날이 갈수록 나빠졌습니다. 며느리는 이제 거실에서 큰 소리로 통화하면서도 제 눈치를 보지 않았어요.
어머님이 이것저것 간섭하셔서 너무 힘들어. 나도 내 집에서 살고 싶어.
제가 들으라는 듯이 일부러 큰 소리로 친구들과 통화를 하더군요. 부엌도 이제는 완전히 며느리의 영역이 되어버렸어요. 제가 음식을 하려고 하면
어머님, 제가 할게요.
라며 얼른 치워버립니다. 손주들 입맛에 맞게 해야 한다면서 제가 해놓은 반찬은 냉장고 구석으로 밀어 넣어버리고요.
할머니가 해준 반찬은 너무 짜서 안 돼. 엄마가 해준 거 먹어.
손주들 앞에서도 서슴없이 이런 말을 하는 며느리를 보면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아들은 이런 상황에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엄마, 이제 나이도 있으시니 쉬세요.
라며 며느리 편만 들었죠. 제가 뭐라도 말하려고 하면
엄마, 우리 믿고 맡겨주세요.
라는 말만 반복했어요. 어느 날은 제가 빨래를 널고 있는데 며느리가 세탁기에서 빨래를 꺼내더니 제 빨래와 섞였다며 화를 냈어요.
어머님, 우리 빨래는 따로 해주세요. 애들 옷이 섞이면 안 되잖아요.
마치 제 옷이 더러운 것처럼 말하는 게 너무 서글펐습니다. 이웃들의 눈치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파트 주민들이 저를 볼 때마다
아들네 가족이랑 같이 사시나 봐요.
라고 물어보는 게 싫었습니다. 며느리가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이웃들에게
어머님이 도와달라고 하셔서.
라고 말하는 걸 들었거든요. 마치 제가 자식들에게 기대서 사는 것처럼 말하는 게 참 서글펐어요. 손주들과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할머니 품에 안겨 애교 부리던 아이들이 이제는 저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할머니랑 놀지 마. 엄마가 싫어해.
라는 말을 우연히 들었을 때는 눈물이 났습니다. 하루는 큰 손주가 학교 숙제를 하고 있길래 도와주려고 했더니 며느리 달려와서
어머님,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요즘은 교육 방식이 달라져서.
라며 저를 밀어냈어요. 그때부터 손주들 공부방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됐죠. 식사 시간도 힘들어졌어요. 며느리는 자기들만의 식단이 있다며 따로 밥을 해먹었고 저는 혼자 끼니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명절 음식을 준비할 때도
어머님은 그냥 편하게 계세요.
라며 부엌에 들이지 않았어요. 며느리의 야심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제 방까지 넘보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어머님, 작은 방이 더 관리하기 쉬우실 것 같아서요.
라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하지만 제가 거절하자 점점 노골적으로 압박하기 시작했죠.
어머님, 애들도 크고 공부방이 필요해서 그러는데 안방을 좀 내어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가 주침실을 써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님은 작은 방에서 더 편하실 것 같은데.
급기야 아들까지 나서더군요.
엄마, 우리도 불편하니까 방을 좀 바꿔보는 게 어떨까요?
남편과의 추억이 깃든 안방, 25년 동안 써온 제 공간을 빼앗으려는 자식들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울 기운도 없어요. 이렇게 된 이상 저도 더는 참기만 할 순 없었습니다. 어제는 급기야 며느리가 제 방에 들어와 가구 배치를 이리저리 재보더군요. 제가 옆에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여기 옷장을 두고 이쪽에 책상을 놓고.
라며 혼잣말을 하는데 속에서 울화가 치밀었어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데 우연히 거실에서 들려오는 아들 내외의 대화를 듣게 됐어요.
여보, 이제 어머님 방으로 우리가 들어가면 돼요. 어머님은 작은 방으로 모시고.
근데 엄마가 싫다고 하시는데.
당신이 강하게 나가야죠. 이러다가 평생 이 작은 방에서 살게 생겼잖아요.
더 이상 듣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올라왔어요. 이제는 제가 나서야 할 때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어요. 이 집이 제 소유인데도 이렇게 쫓겨나듯 살아야 하는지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어르신, 이 집은 완전히 어르신 소유로군요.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분들이 나가셔야 하는 입장이에요.
변호사의 말을 들으니 마음이 단단해졌어요. 집으로 돌아와 보니 며느리가 벌써 제 방 앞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이제 방 좀 정리해볼까요?
그래, 정리하자. 내가 말한 대로 정리하자.
어머님이 수긍하시니 다행이에요, 제가.
너희 짐 정리하는 거 말이다.
며느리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제가 이런 말을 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나 봅니다.
어머님, 그게 무슨...
이제 너희가 나가줬으면 해 한 달 정도 시간을 줄 테니 그 사이에 새로운 집을 알아보렴.
그때 아들이 방에서 나왔어요.
엄마, 갑자기 왜 이러세요?
갑자기가 아니야. 너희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주방 서랍에서 그동안 모아둔 증거들을 꺼냈어요. 며느리가 이웃들에게 한 험담을 녹음한 것, 손주들에게 할머니를 멀리하라고 한 대화, 그리고 제가 해준 음식을 몰래 버리는 모습을 찍은 사진들까지.
어머님, 몰래 이런 걸 다.
너희도 내 뒤에서 이런저런 얘기 다 했잖아. 나도 이제는 똑같이 할 거야.
아들은 당황한 듯 했어요.
엄마, 우리가 잘못했어요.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이제 와서 그런 말이 나오니 그동안 너희가 날 어떻게 대했는지 생각해봐.
며느리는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어요.
저희가 갈 데가 없어요, 제발.
내가 그렇게 자랑하던 친정은 어떻게 된 거니? 거기도 못 가는 사정이 생겼나?
그제서야 아들이 무릎을 꿇더군요.
엄마, 제가 다 잘못했어요. 이제 정말 반성하고.
일어나라. 이제 와서 그런 거 필요 없다.
그때 옆집 사는 이웃이 초인종을 눌렀어요. 아마도 우리 집에서 나는 소리를 듣고 걱정됐나 봅니다.
수고하셨어요. 어르신, 제가 다 듣고 있었어요. 이제야 말씀하시니 다행이에요.
죄송해요. 시끄럽게 해서.
아니에요. 저희가 다 지켜봤어요.
어르신이 얼마나 참으셨는지.
이웃의 따뜻한 말에 눈물이 났어요. 그동안 혼자 참고 견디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엄마.
이제 그만하자. 한 달 시간을 주는 거야. 그 전에 이사 준비해.
아들 내외는 그제서야 제가 진심이란 걸 깨달은 것 같았어요. 며느리는 방으로 들어가 짐을 싸기 시작했고 아들은 멍하니 서 있었죠.
손주들 오는 건 언제든 환영이야. 하지만 당분간 너희와는 거리를 두고 싶어.
그날 저녁, 오랜만에 편히 잠들 수 있었어요. 비록 가슴은 아팠지만 이게 맞는 결정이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한 달 후 아들 내외는 짐을 싸서 나갔습니다. 마지막까지도 며느리는 자기들 잘못이 아닌 것처럼 행동했어요.
어머님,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이런 말까지 하더군요. 하지만 전 이제 후회하지 않아요. 며느리가 가장 아끼던 디자이너 가방을 놓고 갔더라고요. 일부러 두고 간 걸까 싶어서 연락했더니
나중에 가지러 갈게요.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 가방을 중고 명품 매장에 팔아버렸어요. 받은 돈으로는 우리 집 현관 비밀번호 키를 최신형으로 바꿨죠.
어머님, 제 가방이.
아, 그거? 팔았어. 현관 도어락 바꾸는데 썼지.
네? 어떻게 그걸?
너도 내 물건 몰래 버렸잖아. 이제 똑같이 하는 거야.
그 뒤로는 연락도 오지 않았어요. 아마도 제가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나 봐요. 그동안 순하디 순한 시어머니인 줄로만 알았겠죠. 한동안은 조용한 집이 어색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방해받지 않고 내 방식대로 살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인 줄 몰랐어요. 얼마 전에는 우리 아파트 노인회에서 연락이 왔어요. 며느리가 그동안 이웃들에게 저를 험담했다는 걸 다들 알고 계셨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너무 참기만 했다며 이제라도 잘했다고 응원해 주셨어요.
앞으로는 우리가 가족이에요. 어르신이 외롭지 않게 해드릴게요.
그 말을 들으니 눈물이 났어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들 하지만 때로는 이웃이 가족보다 더 다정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손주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보기로 했어요. 제가 직접 데리러 가서 하루 종일 함께 시간을 보내죠. 며느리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사랑해 줄 수 있어서 오히려 더 행복해요.
할머니, 이제 엄마가 할머니 욕 안 해요. 할머니네 집에 오는 게 좋아요.
여기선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제 결정이 옳았다는 걸 확신했어요. 얼마 전에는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아들 내외가 이사간 아파트에서 누수 사고가 났다더군요. 보증금도 제대로 못 받고 계약이 깨졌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엄마, 우리 좀.
미안하지만 이제 너희 일은 너희가 알아서 해야지.
그래도 엄마잖아요!
그래, 난 내 엄마야. 하지만 이제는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할 때야.
며느리는 친정에도 못 가고 전세집도 구하지 못해 월세 자취방에서 산다고 하더군요. 제 귀에까지 일부러 들리게 하는 말인 것 같았지만 이제는 그런 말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대신 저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노인대학에 등록해서 스마트폰 교육도 받고 노래교실도 다니고 있죠. 처음으로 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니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얼마 전에는 복지관에서 상담 봉사도 시작했어요. 저처럼 며느리나 자식 때문에 고민하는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조언도 해주고 있죠. 제가 겪은 일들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 그동안의 고생도 의미가 있네요.
어르신 덕분에 저도 용기를 냈어요.
이제는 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됐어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뿌듯해져요. 그동안 참기만 하다가 이렇게 당당히 일어설 수 있게 된 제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는 아들, 내외가 잘 살든 못 살든 더 이상 제 걱정거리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들이 저를 걱정해야 할 지경이 됐죠. 며느리가 부러워하던 이 아파트는 작은 방 한 칸까지 제가 온전히 제 의지대로 살고 있으니까요.
할머니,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할머니 이제 혼자 너무 잘 사신대요.
손주의 이 말이 전 너무 기쁘답니다. 그래요. 전 이제 정말 잘 살고 있어요. 더 이상 구박받고 무시당하고 뒤에서 수군거림을 들을 필요도 없이 당당하게 살고 있답니다. 이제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이 시작됐어요. 더 이상 누구의 엄마나 시어머니가 아닌 그저 제 자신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사는 게 바로 제가 찾던 진정한 행복이었나 봐요.